요한계시록 일 장 칠 절 말씀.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자, 오늘은 나팔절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나팔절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 그 가운데서 레위기 이십삼 장 그 이외에 많은 모세 오경의 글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세속주의에 물들지 말고 자신의 신앙을 지켜라. 이 일을 위해서 매우 중요한 것은 절기를 지키는 일이다. 그 절기 가운데 나팔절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지키라고 명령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나팔절은 어떤 날입니까? 하는 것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팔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나팔절은 왕이 오시는 날이다. 왕이 오셔서 그의 백성들을 모아서 영원한 아버지의 나라로 들어가실 것이고, 세상 가운데 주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는 날이 될 것이다. 어떤 사람이 양의 무리에 속하고 어떤 사람이 염소의 무리에 속한지 그것은 우리가 지금 현재의 상태, 그 사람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나팔절의 시즌을 주어서 우리로 하여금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팔절의 의미를 왕이 오시는 날이다 준비하자. 그 왕이 오셔서 세상에 구원자로 오실 뿐만 아니라 그는 심판자로 오실 것이다. 그리고 그는 이 일을 위해서 자기 백성들을 불러 모으시고 남은 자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시기를 회개의 기회로 삼아야 한다. 하나님께 돌아가는 시즌으로 삼아야 한다. 그래서 나팔절의 중요한 네 번째 의미, 실질적인 우리에게 마음에 와닿는 나팔절의 의미는 하나님께 돌아가기 위해 회개하는 날이 바로 나팔절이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매우 중요한 나팔절에 일어날 일, 세계적인 현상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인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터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를 인하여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아멘. 그대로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를 인해서 재림하시는 예수 때문에 애곡할 것이다. 왜 재림하시는 예수 때문에 애곡할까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왜 애곡할까요? 여기는 하나님의 백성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미 그들은 구름 타고 오시는, 공중에 구름 타고 오시는 예수님에게로 이미 휴거되어졌고 남아있는 모든 족속이 그 재림 예수를 인해서 애곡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는 심판주로 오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 가운데 절기들을 규정하시고 그 가운데 가을 절기 중에서도 나팔절, 나팔을 주신 이유는 나팔은 경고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심판의 경고이다. 왜 경고합니까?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아직 기회는 남아있다. 아직 시간은 남아있다. 이 경고 나팔 소리를 듣고 자신을 준비하는 자는 살 것이요, 그것을 듣고도 경솔하게 여기고 자기의 삶의 스타일대로 계속 살아간다면 심판만 받게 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사실 때문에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이 나팔절부터 시작해서 대속죄일, 욤키푸르라고 히브리 말로 하죠. 그날까지 열흘의 기간이 있습니다. 나팔절이 티시리월, 유대인 원력으로 칠월 일일이고 욤키푸르 대속죄일은 칠월 십일입니다. 그 십 일의 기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유예하시는 시간, 심판을 유예하시는 시간으로 삼고 열흘의 기간 금식하며 나가기도 하고 혹은 절제하며 기도하며 회개를 하는 기간으로 삼고 있습니다. 반드시 금식하라는 이야기 아닙니다. 성경에서 금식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반드시 해야 한다는 규정을 주지 않습니다. 오직 욤키푸르 대속죄일에만 금식하라고 성경은 명령하고 있는데, 경건한 유대인들은 또 전통적으로 이스라엘에서는 유대인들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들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대다수의 사람들이 바로 이 나팔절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 옷을 찢고 마음을 찢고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우리의 세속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기간으로 삼다는, 삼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테슈바, 테슈바라는 것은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메시지를 들으면서 우리는 매년마다 오는 이 나팔절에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기간으로 삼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첫 번째로 몇 가지 사항을 제가 한번 적어봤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전반적으로 나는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고 있는지를 한번 돌아보고 하나님께 돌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결단하는 것은 어떻겠는가. 두 번째로 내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이기적인 라이프 스타일, 내 주장만을 일삼는 삶, 내 이익만을 위해서 이웃을 이용해 먹는 삶, 이런 것은 아닌가. 형식적이고 또 마음으로 가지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그저 겉으로만 안녕하세요, 잘 지내세요, 이런 정도의 삶인가, 아니면 진정 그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그 사람의 삶에 관심을 가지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며 살아가는 그런 관계의 삶을 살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며 살고 있는가? 또 살았는가? 과연 나의 삶이라는 것은 내 육신의 이익을 위해서, 내 목표를 위해 살고 있는가? 내 육신의 영달을 위해 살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부르심에 그것이 비록 나에게 고통스럽고 아프고 또 혹은 손해보는 일이 있을지라도 나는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며 살아왔다고 자신할 수 있는가? 내 삶이 세속적이 되지는 않았는가? 그래서 점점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지는 않는가? 겉으로는 예배를 참석하고 겉으로는 하나님 믿는 백성이라고 하면서도 사실은 내 마음은 점점 세속적인 것을 즐거워하고 세속적인 삶 가운데 빠져들고 있어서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사역에도 멀어지고 예배도 멀어지고 기도도 멀어지고 말씀도 멀어지고 점점 하나님의 음성도 들리지 않는 그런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가? 무엇보다 내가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첫사랑이 식어지진 않았는가? 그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내 질병을 고쳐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첫사랑의 아주 뿌듯함이, 그 뜨거운 열정이 지금 여전히 남아있는가? 아니 적어도 조금이라도 남아있는가? 아니면 이미 옛날에 한번 경험했던 종교적 경험으로 지나가고 말았는가? 중요한 이야기 아닙니까? 왜냐하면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시고 그의 백성들도 심판하신다고 했습니다. 무슨 위한 심판입니까? 상급을 위한 심판입니다. 어떤 사람은 다섯 달란트, 어떤 사람은 네 달란트, 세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이 주님 오시는 내 주인 대신 그분이 오실 때까지 그것을 가지고 열정적으로 주님을 섬기며 살았는가? 한번 돌아볼 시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테슈바의 중요한 의미입니다. 열흘의 기간 동안 여러분 금식하면 좋습니다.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루 한 끼 금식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이 이, 이 적어도 이 열흘의 기간 동안은 하나님께로 완전히 향해보자. 이 몇 가지 점검, 하나님 앞에서의 삶, 다른 사람과의 관계의 삶, 하나님의 부르심은 제대로 내 삶에 이루어졌는가? 내 삶이 세속적으로 되진 않았는가? 첫사랑이 사라지지 않았는가? 이것을 한번 점검해 본다는 것은 매년마다 이 시즌에 점검해 보고 다시 주님께 돌아가서 또 점점 점점 멀을 때 또 하면 돌아오는 이런 패턴을 행하는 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일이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이 세상의 환경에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나팔절의 시즌이라는 것은, 나팔절이 임하는 날은, 나팔절은 바로 월삭입니다. 매월 첫째 날입니다. 음력이죠. 그러니까 가장 어두운 금음날입니다.
온 세상이 캄캄할 때입니다. 세속주의에 완전히 빠져들어서 흥청망청 먹고 사고 그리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사업하고 거기에 온 정성을 쏟는 그런 때가 바로 이 나팔절 금음날이라는 것입니다. 비유적으로 어둠의 때요, 캄캄한 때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잠언서 칠 장을 통해서 이미 여러분에게 들려주지 않았습니까? 캄캄할 때, 어둠의 때, 기생의 옷을 입은 여인, 화려해 보이고 아름다워 보이고 맛있어 보이고 좋아 보이는 이 모든 것으로 우리를 유혹하는 어둠의 세력이 세속주의를 통해서 우리를 계속 미혹하고 유혹하고 있다는 것이죠. 바로 그때 우리는 정신 차리지 못하고 나도 모르게 이 어둠에 빠져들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때에 주님이 오신다고 나팔을 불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가 아니겠어요? 이게 은혜가 아니겠냐는 거예요. 나팔이 들려진다는 것 자체가 은혜라는 것입니다. 온 세상에서 나팔 소리를 듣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들려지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가 왔다는 것이죠. 전 세계적으로 보면 지금은 지구온난화를 인해서 해수면이 올라가고 북극과 남극의 얼음이 녹아가지고 옛날에 얼음으로 뒤집히던 빙산들이 모두 묻이 드러나고 땅이 드러나고 히말라야의 산의 모든 산들이 눈들이 녹아내려가지고 부탄과 네, 네팔 이런 지역에 있는 도시 전체가 파키스탄까지 쫙 어, 침몰되어 버리는 이런 엄청난 재앙들이 일어나고요. 기후변화 때문에 해수면이 올라가고 태평이, 태풍이 일어나고 이 태평양 환 지, 그 지진대라고 하는 이 필리핀부터 대만까지 그리고 일본을 거쳐서 북, 저 북쪽, 어, 홋카이도를 거쳐서 이 알래스카 그리고 아메리카 이 캘리포니아 지역 남쪽 남미 지역까지도 이어지는 이 환태평양 이 지진대가 지금 완전히 뒤흔들리고 있다. 하나님이 막 뒤흔들고 계시는 거예요. 유럽에서 엄청난 더위 때문에 사십 도, 오십 도까지 오르는 더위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스페인에서, 이태리에서, 포르투갈에서, 프랑스에서, 독일에서 죽어가고 또 독일에서는 라인강이 말라져 버릴 정도로 열기 때문에 이 땅이 완전히 혼돈되어지는 이때. 그뿐입니까? 전쟁은 어떻습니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은 벌써 육 개월이 넘어서 일 년에 가까운 기간 동안 멈출 징조가 보이지 않는 정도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핵전쟁이 일어날까 두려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온 세상의 재앙의 재앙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어, 이, 어, 전 세계 코로나 바이러스의 재앙 이후에 돈을 풀고 이런 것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미국, 유럽, 한국 할 것 없이 온 세상에 지금 경제적인 공황이 오고 있다고, 인플레이션을 넘어서서 제 대공황이, 경제공황이 다가오고 있다고 예언하고 있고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려움의 때입니다. 어둠의 때입니다.
세상이 좋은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심판이 어느 정도 시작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나팔절에 나팔이 불려지고 있다는 징조이기도 합니다. 뭘 해야 됩니까? 돌아서야 된다는 것이죠. 회개의 기간으로 삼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사실 때문에 이 나팔절부터 욤키푸르까지의 열흘의 기간을 회개의 기간으로 삼고 돌아가자, 하나님께, 여호와께 돌아가자. 그는 우리를 치시나 우리를 싸매어 주실 것이다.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다 하는 테슈바의 기간으로 한번 삼아보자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열흘의 기간 동안 이 테슈바의 기간에 마음을 찢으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 여러분 먹어도 좋습니다. 그러나 절제하면서 우리의 마음 중심이 하나님, 주님께 돌아가고 싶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그 모든 사건을 볼 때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첫사랑 앞에서 나는 도저히 이것을 온전히 하나님 뜻대로 행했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 이때 오시면 나는 부끄러움을 당할 것입니다. 주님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이는 테슈바의 기간, 돌아가는 시간으로 삼아야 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특별히 어, 나팔절을 로시 하샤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로시 하샤나 어, 저녁 해질 때 시작돼서 다음날 어, 해질 때까지인데, 그래서 그 다음날 낮 시간에 많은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타슈릭이라고 하는 행위를 한다고 합니다. 그것은 자기 주머니에 있는 빵 조각을 바닷가에 가가지고 다 털어버리는, 혹은 어떤 사람은 돌을 집어가지고 바닷물이나 강물에 던져서 그것이 깔아앉아 버리는 것을 보게 되는 것. 어떤 사람은 이야기합니다. 이 유럽에 있었던 중요한 유대인 랍비 같은 사람들은 말하기를 이건 이교도 풍습에서 유래했을 가능성이 많다. 왜냐하면 악마에게 뇌물을 주어서 재앙을 막으려는 전통을 우리가 받아들인 것이다. 이건 잘못된 것이다 하는 부정적 견해도 있습니다. 또 십팔 세기 신비주의자인 이사야 후르비츠가 쓴 약속의 두 돌판에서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에서 말하기를 주머니를 강물에 털어서 자기 죄를 털어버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유대인들은 어리석다라고 기록했습니다. 어리석은 것이죠. 그런 행위가 우리 죄를 씻어준다면 나는 매일 가서 그냥 강물에다 돌을 던지겠습니다. 아니죠. 그런데 만약 우리의 마음이 주님 앞에 내 죄를 다 벗어버리기 원합니다. 나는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주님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내 죄를 완전히 씻어주시옵소서. 동에서 서가 먼 것처럼 성이 서에서 동이 먼 것처럼 내 죄를 완전히 주님 다 지워주시옵소서. 그리고 나가서 그런 심령으로 회개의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며 돌을 바다에 던졌다면 그건 의미가 있는 것 아닐까요? 미가서 칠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이런 이야기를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주께서는 죄악을 사유하시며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넘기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노를 항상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라. 다시리 벗어버린다. 죄를 완전히 벗어버려서 강물에 던질 때 하나님이 그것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깊은 바다에 잠기듯이 하나님은 그것을 잊어버릴 것이다 하는 믿음의 행위로서 한다면 의미가 있는 일이 아닐까요? 한번 그 일을 오늘 해보시죠. 회개의 경고입니다. 성경 곳곳에서 이 나팔절의 시즌에 하나님께 돌아가라고, 나팔 소리를 들을 때 회개하라고 우리에게 경고해 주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육 장 십육 절 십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옛적 길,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제시했던 그 길, 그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우리 삶에 도덕적이고 영적이고 공의적이고 자비적인 기준을 제시한 그 선한 길이 어디인지를 알아보고 그리로 행하라. 너희 심령이 그러면 평강을 얻을 것이다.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행치 않겠노라 하였으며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파수꾼이 해마다 나팔을 붑니다. 백성들에게 회개하라고, 돌아오라고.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 열방이 들으라. 회중아, 그들의 당할 일을 알라. 그들이 당할 심판을 너희들이 미리 알고 있어라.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이 재앙은 그들의 생각의 결과이다. 그들의 마음의 답의 결과이다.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법을 버렸음이니라. 하나님은 나팔 소리를 통해서 그의 백성을 경고하십니다. 예언자들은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같은 자들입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장 일 절에 말하기를 크게 외치라, 아끼지 말라. 내 목소리를 나팔같이 날려 내 백성에게 허물을 야곱집에 그 죄를 고하라. 뭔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의 예언자들은 나팔 소리를 내는 자들이다. 다시 말해서 백성들을 경고하는 자이다. 좋은 소리로 축복 주신다, 치유 주신다, 좋은 말만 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나팔 소리를 들려주어서 회개할 기회를 주고 그들을 구원할 기회를 주는 것이다. 그런 이야기죠. 예레미야는 이런 외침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듣지 않아서 그 마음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레미야 사 장 십구 절에 슬프다, 아프다. 내 마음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가 없다. 이는 나의 심령, 내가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었음이로다. 나팔 소리와 경고를 들었는데 백성이 정신을 차리지 않습니다. 어두움에 빠져 있습니다. 세속주의에 물들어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는 애통하는 나팔 소리의 대변자 예레미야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나팔 소리가 들려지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나팔절의 시즌에 재림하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날짜와 그때는 모릅니다. 그러나 나팔절의 시즌일 것이다. 세상이 가장 어두울 때 주님은 밤에 도적이 오듯이 임할 것이다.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좋은 준비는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번 이 열흘의 기간이 그런 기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합시다.